자, 천천히 인천도 공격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문창진, 문창진 슛!
오, 기회죠, 기회죠.
다시 한번 흘러나오고, 자, 저장놓고 슛!
자, 아직 있어요.
골!
열렸어요. 골입니다.
인천의 선취골 지언학의 데뷔골입니다.
네, 지언학 선수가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유지했기 때문에 골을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예. 자, 인천에서 첫 경기 그리고 데뷔골을 넣고 있는 지언학 스코어 일 대 예.
자, 다시 올려줘야 됩니다.
자, 안쪽으로 붙여줬습니다. 골키퍼 펀치, 세컨볼 헤더!
자, 기회죠. 어허, 막았어요.
슛! 골!
골입니다.
제주의 동점골!
김원일.
곧바로 균형을 맞추고 있습니다. 김원일의 득점입니다.
네, 그러니까 단순하지만 문전 쪽으로 계속해서 볼을 투입하면서
어느 팀이 승리를 챙길지.
자하, 네, 넘어졌는데요.
네, 오, 넘어졌습니다. 어, 휘슬을 불었고 페널티킥!
찍었어요.
자, 리드를 위해서 인천 슛! 골!
네,
인천이 다시 리드를 가져갑니다.
이우혁 선수가 완벽하게 해결했습니다.
예.
지금은 이창근 골키퍼의 타이밍을 뺏으면서
선수가 중앙으로 밀고 들어가는데요. 서울의 공격 왼쪽으로 꺾어줍니다. 패스 연결됐고요. 박동진 이어받았어요.
박동진, 박동진!
박스 중앙 오른발 골! 박동진 일 대 영 서울. 자, 박동진 선수 얘기를 이어가는데 결과물 만들어내는군요.
박동진의
하고 알리바예프 코너킥 쏩니다. 낮게 올라가서 뒤쪽에 골! 오스마르! 추가골 만들어낸 서울! 이제 이 대 영으로 달아납니다.
코너킥에서 지금 황인 선수 맞고 굴절된 볼 오스마르가 침착하게 마무리 지면서 이 대 영 달아나는 골을 만들어내는 서울입니다.
중앙에는 알리바예프 빠르게 밀고 들어가면서 페시 쪽으로 연결됐네요.
열렸어요. 페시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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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일 대 일입니다. 페시 한번 던지고 왼발 골! 페시! 에프씨 서울의 삼 대 영의 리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거시경리
알레바예프의 직선 패스를 받아 페시치가 깔끔하게 세 번째 골을 만들어내면서 서울이 삼 대 영으로 달아나고 있습니다.
자신의 올 시즌 칠 호 골은 이제 박스 모서리 인근. 자, 앞쪽에 지금 윤종규를 두고 돌면서 왼발로 올려칩니다.
좋아요. 마티아스 골!
골! 마티아스! 추가 시간에 성남이 추격의 불씨를 당겨봅니다. 일단 만회골! 오늘 경기는 삼 대 일로 스코어가 바뀌었습니다.
주현우가 왼쪽 측면에서 날카로운
이호인과 이동국의 경합.
아, 저 아주 완벽하게 네.
김호규의 클리어가 발렌티노스 쪽으로 갔고요. 이민희의 헤딩.
어, 좋은데요.
자, 문선민입니다.
자, 문선민, 오호, 어, 들어갔어요.
문선민! 오! 자, 이렇게 선취골이 만들어집니다. 원정팀 전북현대가 먼저 앞서 나갑니다.
야, 이건 사실 일 차적으로는 강원 수비에 깔끔하지 못했었던 클리어링. 하지만 그 이후에는
그렇죠. 이번에는 강하게 한번 붙입니다. 헤딩, 세컨 볼!
자, 있어요.
높게 슛!
오!
다시 한번!
자, 들어갔어요.
발렌티노스! 동점입니다. 동점!
김병수 감독이 저렇게 양손을 번쩍 치켜드는 이유가 있습니다.
네.
결국에는 세트피스의 기재.
정승용 먼포스트 쪽으로 헤더!
좋아요. 헤더!
스코어 이 대 이! 앞서의 실수를 만회하는 김호규입니다. 센터백이 한 골씩 기록하는 강원이 앞서 나갑니다.
자, 역시 강원의 강점.
이중의 얼리 크로스 높게 슛 들어갑니다.
오, 들어갔어요.
손준호의 동점골.
손준호.
날카로운 크로스 이주용에게 배달이 됐습니다. 그리고 손준호의 마무리, 이제 동점이 됩니다.
자, 이렇게 측면을 계속해서
자, 전북의 압박에 성공이 됩니다.
아, 좋아요. 문선민.
문선민에게 한 번 연결, 일 대 일 찬스!
자, 문선민 골!
마무리 짓는 문선민!
마무리는 관제탑.
이렇게 스코어는 삼 대 이. Celebration 보여줄 수 있는 것을 모두 보여주는 문선민입니다. 다시 앞서 나가는 전북현대.
네, 문선민의 마무리도 깔.
한석종 이겨냈습니다.
자, 바로 올라옵니다.
한석종 찔러줍니다.
여기 박용진, 오!
박용진, 박용진 넘어집니다. 자, 지금 이 상황에서는 페널티킥이 맞습니다. 윤빛가람, 윤빛가람 슛 골!
자, 좋습니다. 윤빛가람 골! 윤빛가람!
상주의 선취골 윤빛가람입니다.
네, 아, 정말 상주상무의 상승세가 거침이 없습니다.
예.
이번에도
오른쪽에 있습니다. 네개바이 크로스 굴절됐습니다.
자, 굴절 좋습니다.
받고 나서 짧게 빼줍니다. 슛!
여기서 이영재 골!
골!
이영재!
경남의 동점골 이영재입니다.
네, 아, 울산에서도 과거 부산에서도 그리고 지금 경남에서도 왜 이 선수의 공격적인 재능을 그렇게 기대를 하겠습니까?
사리치가
사이즈 좋습니다.
앞으로 살짝 잘 밀어줬습니다. 홍철의 크로스, 한의권 골!
어, 왔어요.
한의권 이번 시즌 자신의 첫 골! 선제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수원 삼성입니다. 이임생 감독 팀 통산 사백 승을 향해서 한 걸음 이제. 자, 데얀의 크로스 뒤로 사리치 골!
자, 올라오나요? 자, 사리치.
멀티골! 수원 삼성 팀 통산 사백 승을 향해서 두 걸음째 내딛었습니다.
자,
수원 왼발로 올려줍니다. 헤딩 골!
저,
최성근의 헤더, 팀의 세 번째 골. 팀 통산 사백 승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정말 깔끔한 세트피스.